두 번째 받아볼까요? 김태성 이사님.
네, 일단 저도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요.
음,
저는 우선은 조금 편하게 살 수 있는 산업, 편하게 살 수 있는 기업, 이것은 이제 먼저 집중을 좀 했습니다.
예. 안 비싼 거 말씀하시는 거죠? 안 비싼 종목?
그거 주가는 비쌀 수는 있는데 일단 시세가 아직 그 크게 나오지 않은, 하지만 이제 앞으로 좀 나올 만한 파이브지 관련 기업 당연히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에이치에프알이라고 하는 기업을 가지고 나왔어요.
어. 음.
파이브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답답할 것 같아요. 어, 코로나십구 시작하고 나서 투자한다, 투자를 또 멈췄고 또 이제 완화된다고 했을 때 투자 다시 한다라고 했지만 주가는 또 같이 오르지 못한 그러한 상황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또 지지부진한 모습을 좀 보였는데요. 에이치에프알 같은 경우에는 어제 또 일본 기업과 이 계약 체결 공시가 하나 나왔습니다. 즉 이제 파이브지 통신 장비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요. 저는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투자를 해볼 만한 기업과 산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은 뭐 파이브지 관련 기업들이 있지만 그래도 최근에 직접 이제 공시가 나온, 계약 체결 공시가 나온 에이치에프알을 공략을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리면서 지금 가격도 괜찮고요. 오늘 종가에 한번 진입을 해보신 것도 저는 좋지 않을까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올라간다면 장기적으로는 삼만 오천 원을 한번 목표가로 잡아보신 게 좋다라는 이야기, 이만 원이라는 박스권 하단 이탈 시에는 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의 매도는 필요하다라는 추가적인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사실 파이브지 섹터는 하도 속아서 이제 <laughs> 이야기가 쏙 들어갔었는데 이 정도 수준이면 좀 조정 많이 받았다. 레벨 부담 좀 이길 만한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네요. 에이치에프알 이제 공시 내용까지 체크해 주셨습니다. 자, 두 분 말씀 여기서 정리해야겠네요. 비전경제연구소 김태성 이사, 한국투자증권 길건우 에프씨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